안녕하세요. 푸른밭 상추도시, 저는 상추씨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7일, 지금은 밤 9시가 조금 넘었고요. 저는 저녁을 먹고 영상을 찍으려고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원래는 그 고향에 내려가려고 기차표를 예약을 해놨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가지를 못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데 좀 두통도 있고 목에 약간 담도 온 것 같이 좀 그래가지고 부모님께 연락을 드려서 다음에 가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KTX를 예약을 했었는데요. 보통은 KTX를 잘 타지는 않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아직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불특정 다수와 밀폐된 공간에서 노출되는 시간 자체를 조금 줄이는 게 그래도 안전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KTX를 예약을 했었습니다. 예약을 했다가 취소를 하니까 수수료라고 해야 되나요? 위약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취소할 때 2,400원이 붙어서 원래는 사실 금요일날 예약을 했다가 토요일날 가기로 하면서 취소를 한번 한 상황이었는데 토요일날 또 취소를 하다 보니까 두 번 취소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4,800원을 허공에 뿌렸습니다. 아주 반성이 되는 부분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아깝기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서 이제 혼자 있었는데 점심에도 마트를 갔다 왔고 저녁에도 마트를 갔다 왔어요. 요즘에는 어쨌든 조금 너무 건강하지 않게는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인데 사실 배달 음식을 시키면은 맛있고 간편하긴 한데 사실 건강하고는 조금 거리가 먼 음식들이 많잖아요. 보통의 치킨이나 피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좀 맛있는 거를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도 배달 음식은 시키지 말고 마트에 가서 좀 장을 봐다가 뭐라도 좀 해먹자 이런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점심 때도 마트를 갔었고 저녁에도 마트를 갔다 왔습니다. 점심 때는 우유랑 또 뭐 샀지? 그 옆에 조금 건강한 빵을 만드는 것처럼 보이는 느낌으로 마케팅을 하는 빵집이 하나 있는데요. 거기서 빵을 한 개 샀고, 그리고 커피빈에서 파는 그 1리터짜리 플라스틱 페트병에 든 커피가 있어요. 그 마트에서 파는 건데, 그거를 하나 사다가 커피랑 우유랑 빵이랑 그리고 집에 저번에 사놨던 그 콘플레이크가 있어서 같이 먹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건강한 식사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마트에서 장을 봐다가 먹었다라는 거에 좀 위안을 두기로 했고요. 두통이 오후에도 계속 나아지지가 않아서 두통약을 먹었는데도 계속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집에만 있으면은 좀 더 아플 것 같아서 무거운 몸을 이끌고 오후에는 잠깐 운동을 하러 나갔습니다. 제가 이제 광화문 쪽에 살다 보니까 집 근처에 이제 경복궁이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경복궁까지 걷다 뛰다 걷다 뛰다 해서 가서 또 경복궁 주변으로 한 바퀴 정도 돌면 한 그때 재보니까 2.5km 정도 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광화문 교보문고에 갔다가 거기서 잠깐 구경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광화문 그 교보문고에 갔는데 사람이 엄청 엄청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오늘 특히 낮에 날씨가 15도인가 17도인가 뭐 그 정도였었어요. 엄청 따뜻한 날씨죠. 11월 7일이라고 하기에는. 그래서 그런지 좀 외출을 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보문고에 갔더니 사람이 엄청 많아서 조금만 있다가 빠져나왔습니다. 또 혹시 너무 또 오래 있다 보면은 코로나에서 좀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랬었고 경복궁을 한 바퀴 돌았는데 그 은행이 이제 은행 그 열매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는 다 떨어졌고 은행 나무가 굉장히 노랗게 바뀌었더라고요. 이제 완전히 다 노랗게 바뀌어서 낙엽이 조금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바닥에 낙엽이 많이 쌓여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예뻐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경복궁 주변으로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주로 좀 커플들이 많이 보였고 뭐 가족 단위로 오는 사람도 좀 있는 것 같고, 아마 오늘 영상 찍으면은 다음 주 월요일쯤 올릴까 싶기는 한데, 네, 혹시라도 낙엽 밟으면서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경복궁 산책 강추드립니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꼭 경복궁 근처가 아니더라도 그냥 뭔가 은행이 있는, 은행나무가 있는 그런 산책로로 따라서 좀 걸으시면 좀 적당한 힐링을 공짜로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 그 시장에 잠깐 들려가지고 귤을 한 박스 샀어요. 한 5kg짜리인데 8,000원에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하나 사서 또 귤을 또 신나게 까먹었습니다. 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좋아하는 과일이어서 많은 분들이 아마 또 좋아하시는 과일일 텐데 한 7, 8개 까먹은 것 같아요. 조금 큰 귤이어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뭐 대충 한 요만한 크기입니다. 제 주먹이 이만하니까 꽤 큰 귤이죠. 네, 귤이 좀 크면은 좀 싱거워가지고 맛이 없는 경우들이 있는데 저 귤은 그냥 적당히 그냥 상큼하더라고요. 나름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귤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겨울이 좋습니다. 귤을 많이 먹을 수 있고, 너무 추운 건 좀 싫어하긴 하지만 귤도 있고, 그리고 호떡도 팔잖아요, 겨울에는. 그리고 붕어빵도 팔고, 그래서 네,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 오뎅 같은 거 먹을 때도 좀 추운 상태에서 포장마차에서 먹으면 더 맛있으니까 그래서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말하다가 문득 든 생각인데, 코로나 때문에 그런 노점상 하시는 분들, 저희 회사 근처에도 호떡 포장마차, 호떡 파시는 데가 한 두 군데 있고 붕어빵이 한 군데 있고 그랬었는데, 혹시라도 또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조금 줄어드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 안타까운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저녁 때도 마트를 다녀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밤부터 계속, 아니 어제 밤이 아니지, 한 며칠 전부터 계속 피자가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치킨을 한번 시켜 먹기는 했는데, 피자를 또 시켜 먹기에는 뭔가 그냥 마음 한쪽 구석이 좀 불편해서 계속 참았는데, 그래도 또 오늘 저녁이 돼서 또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마트에 가서 피자 만들 수 있는 재료로 사다가 집에서 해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띠아 5장 들어있는 그게 있는데 그거를 하나 사고, 토마토 소스도 하나 사고, 그리고 토마토 소스 산 김에 스파게티도 하나 샀어요. 스파게티 면. 또 뭐 샀지? 그리고 치즈랑 베이컨이랑 파인애플 통조림 이렇게 6개 정도 산 것 같아요. 사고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22,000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새삼 이제 장을 보면서 느낀 건, 보통 피자 이제 한 판 시켜서 배달해서 먹으면 2만 원에서 2만 몇천 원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한 끼 컷이거든요. 한 끼에 이제 다 먹는 편인데 그 정도는 마트에서 장을 훨씬 더 많이 보고 여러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을 봤는데, 가격이 비슷한 걸 보고, 확실히 좀 사다가 해먹는 게 여러 가지로 좀 싸게 먹히기는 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혹시 저처럼 뭔가 배달 음식에 중독이 돼서 잘 조절을 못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배달 음식으로 먹을 그 음식을 한번 집에서 해 먹어 보셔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또 사실 원래는 점심때 피자 재료로 사다가 해 먹으려고 하다가 귀찮아서 그냥 우유랑 빵만 사다가 해 먹었는데, 사실 좀 귀찮죠. 만들어 먹으면 좀 더 싸게 먹고 맛있게 먹고 그래도 배달시켜 먹는 것보다는 몸에 조금 덜 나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귀찮죠. 그래서 요리를 이제 뭔가 좋아하시고 취미 삼아 하시는 주변 지인들이나 아니면은 인터넷상의 여러 인물들을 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피자만 먹으면 또 아쉬우니까 채소를 좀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점심때였나 저녁때였나 어쨌든 상추랑 고추를 좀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고추를 같이 먹긴 좀 애매해서 상추를 좀 먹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뭐랄까 조금 기름진 음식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줄이기는 할 건데, 먹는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채소의 양을 좀 늘리는 게 목표예요. 채소랑 과일 먹는 양 자체를 좀 늘려서 몸을 좀 서서히 정화시킬 생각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네. 그리고 뭐를 먹더라도 운동은 최대한 꾸준히 할 생각이에요. 기억을 좀 돌이켜 봤을 때 보통 식습관이 망가지면서 같이 운동도 안 하게 되거나 운동도 안 하게 되면서 식습관도 망가지거나 그렇게 두 개가 보통 같이 따라서 오더라고요. 운동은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식습관만 망가져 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에서 조금 기름지고 보통의 기준에서 좀 건강에 나쁜 음식들이라고 하더라도 먹게 됐을 때 어쨌든 채소를 조금 같이 챙겨 먹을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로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저녁을 먹으면서 그걸 봤어요. 반도? 반도 아시나요? 영화? 그 강동원 씨랑 이정현 씨인가? 그 와 불렀던 가수분 이름이 뭐죠? 이정현 맞나? 아, 네, 이정현 씨 맞네요. 네, 두 분이 이제 주연인데, 그 이제 좀비가 나오는 이제 영화고, 그 예전에 연상호 감독의 그 부산행의 이제 그 다음 이야기 정도로만 알고 있었는데, 개봉을 언제 한 거더라? 잠깐 찾아볼게요. 아, 2020년에 했네요. 아마 올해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7월 15일이면은 어쨌든 코로나 시국 중에 개봉을 했던 건데, 그래도 관객이 꽤 많이 들었네요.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380만 정도로 최종 끝났다고 합니다. 아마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이것보다는 훨씬 더 관객이 많이 들지 않았을까 싶은데, 저 같은 경우도 아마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극장 가서 봤을 텐데, 코로나 때문에 좀 가지 못했던 것도 있고, 그리고 여러 영화 유튜버나 여러 곳에서 대차게 까이더라고요. 정말 많은 혹평이 쏟아져서 진짜 영화가 좀 별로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 영화를 다 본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어쨌든 집에서 넷플릭스로 보기는 했지만 보다가 끄지는 않았어요. 사실 요즘에 넷플릭스 컨텐츠들을 보다 보면 사실 중간에 이제 손절하는 게 굉장히 쉽잖아요. 그냥 끊으면 되는 거니까. 내가 어차피 한 달 사용료를 낸 거에 다 포함이 되는 거고, 그 영화를 굳이 꼭 내가 끝까지 보지 않고 그냥 중간에 언제든지 내가 끊고 그 시간을 내가 다른 컨텐츠를 보는데 쓸 수 있으니까. 그렇긴 한데 어쨌든 좀 끝까지 보게 됐어요. 반도 같은 경우는. 사실 연출이 정말 끝내주고 스토리가 엄청나서 끝까지 흡입력 있게 집중력 있게 봤다라기보다는 큰 줄거리가 있잖아요. 큰 스토리, 하나의 어떤 것, 그 극중의 캐릭터들이 얻고자 하는 것, 그거가 굉장히 저는 좀 흥미롭긴 하더라고요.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가 될지. 그래가지고 스토리가 어떻게 끝날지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끝까지 봤던 것 같아요. 네, 아무리 봐도 그냥 뻔한 스토리로 흘러갈 것 같은데 분위기상 뻔하게 안 흘러갈 것 같아서 그 스토리가 조금 저랑 밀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좀 봤었고, 대충 스토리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스포가 안 되는 선에서, 한국에서 이제 좀비 사태가 발생을 했었고, 그 부산행과 아마 같은 시점인 것 같아요. 그 강동원이 군인이었었는데, 배를 타고 다른 나라로 가다가 이제 배 안에서도 이제 좀비 환자가 또 발생이 됐고, 어쨌든 우리가 부산행에서 이제 아는 내용대로 좀비가 이제 많이 천거를 해서, 그때 이후로 한 4년 정도가 더 흐른 시점에서 그 한국은 완전히 이제 끝난 상태입니다. 그 나라 국가 기능도 뭔가 완전히 상실한 상태고, 좀비 같은 경우도 이제 막지를 못해서 그냥 한국 전체가 좀비들의 이제 나라가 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도 아예 그냥 한국이라는 땅에 대해서 관심을 좀 끄는 상태고, 그 상황에서 이제 강동원이 이제 외국에서 뭔가 별 볼 일 없는 취급을 받으면서 살고 있는데, 강동원이 지내는 그 지역 패거리인 것 같아요. 지역 깡패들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 깡패들 중에 두목이 한국에 가서 이제 돈을 가져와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본인이 원래 다른 누군가를 시켰는데 그거를 이제 가지고 오는 도중에 실패를 해서 아마 오목교였던 것 같은데 목동인가요? 맞나? 네, 목동 무슨 오목교 근처에 달러가 엄청 많이 든 트럭이 지금 거기에 있다. 그래서 네가 가지고 오면 그 돈의 절반을 주겠다 해가지고 강동원이 일행들과 함께 4명이서 그 돈을 찾으러 다시 한국에 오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그 부산행 이후로 4년 이후다 보니까 완전히 이제 폐허가 된 상태인데, 그쪽에 좀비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그런 척박한 환경에서도 뭔가 살아남은 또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과 뭔가 이러쿵저러쿵 일들이 생기고 그 돈을 가져오는데 뭔가 좀 문제가 생기고, 네, 뭐 그런 이야기예요. 제가 좀 재미없게 설명을 한 것 같은데 저는 이 설정 자체는 꽤 마음에 들었어요. 뭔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영화를 이렇게 뭐 전문적으로 막 보고 정말 영화의 덕후여서 뭘 평가하고 그럴 만한 수준은 안 되는데 그냥 일반인의 기준에서 봤을 때 설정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원래는 이제 회사에서 애니메이션 만드는 일을 하는데 어쨌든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에 다니는 입장에서 예전 같으면은 반도가 이제 극장이 뭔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고 코로나가 없는 상황이라고 했다면 아마도 이제 극장에서만 사람들이 보고 거기서 뭔가 대부분의 평가가 좀 이루어졌을 거잖아요. 물론 뭐 VOD 서비스나 뭐 이런 것도 많이 있는 상태였었지만, 근데 어쨌든 극장에서 평가는 별로 그렇게 좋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넷플릭스에 넘어와서 뭐 영화에 대한 퀄리티가 사실 바뀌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극장이 아닌 곳에서, 그리고 내가 돈을 일정 금액을 주고 보는 VOD가 아닌 그런 플랫폼에서 내가 한 달 사용료를 내고 내가 무한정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플랫폼에서의 가치랄까요? 그런 뭔가 플랫폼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뭔가 말을 제대로 설명을 못하겠네. 극장을 벗어나서 카톡이 오네요. 네, 잠깐 카톡 답장을 했고요. <laughs> 네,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쨌든 예전에는 뭐 한 10년 전이라고 해볼까요? 그럴 때는 극장에서 개봉하는 영화들은 대부분의 평가를 좀 뭔가 극장에서 받고 끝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만약 극장에서 그 컨텐츠를 경험한 관객들이 대부분 별로라고 하면은 그냥 어쩌다 보면 뭔가 좀 별로인 컨텐츠가 되어버리는 약간 세상이었다고 하면은, 요즘에는 사실 극장 개봉이 끝난 이후에도 뭐 VOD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든지 아니면은 뭐 넷플릭스 같은 곳에서 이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환경에서 약간 다양한 용도로 여러 번 뭔가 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만약 극장에서는 좀 재미없는 컨텐츠였다고 하더라도 그냥 내가 회사에서 점심 먹으면서 뭐 여러 날에 걸쳐서 조금씩 끊어보기에는 재밌는 컨텐츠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은 뭐 그냥 집에서 저녁 먹으면서 잠깐 잠깐 보기에는 좀 좋은 컨텐츠. 저한테도 약간 반도가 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극장에서 봤으면 조금 지루하다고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 마음대로 이렇게 중지를 했다 다시 보고 이렇게 할 수 있다 보니까, 어쨌든 그래서 그런 옛날에 정말 극장에서만 평가받을 수 있었던 환경에 비해서 조금 여러 번 평가를 받을 수 있게 돼서 뭔가 이렇게 매장당할 수 있을 법한 그런 컨텐츠들도 다시 좀 기회가 약간 여러 번 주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컨텐츠 업종에서 종사하는 한 사람으로서 좀 기회가 많다는 건 컨텐츠 만드는 사람들에겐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거를 제작하는 회사들한테도 좀 유리할 수 있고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뭔가 머릿속에는 어떠한 그 느낌이나 감정이 있는데 이거를 뭐랄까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 게 아닌 그냥 카메라를 켜놓고 특별한 대본 없이 그냥 혼자서 이렇게 그 감정을 전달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인 것 같아요.
네, 제 느낌이 좀 잘 전달이 됐을지 잘 모르겠는데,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쯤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그러고 놀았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또 어떤 신나고 즐거운 일이 있으셨을지 궁금하네요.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며칠 뒤에 그날 있었던 일상들에 대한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좋은 밤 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가세요.